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14년 3월 고3 학력평가 A형 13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선식이 주어져 있는데 복잡해 보일 수는 있어. 그냥 근데 그거예요. 그냥 x 분모에 3이 있는 거고 y에 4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계수 부분 4분의 3의 5제곱이 있는 건데 뭔가 이제 필요하니까 저렇게 <laughs> 나왔겠지. 그래서 4분의 3의 5제곱이라고. 그리고 x절편을 알파, y절편을 베타라고 했습니다. 그거는 조금 이따가 구하면 될 것 같고 A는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P는 이렇게 생겼는데 자, 이 P라는 놈은 A의 5제곱에다가 행렬 B를 곱해서 나온 거래요. 그러면 P, 그리고 이제 여기 알파, 베타. 그러면은 이 B행렬이 아직 뭔지 모르는 상태란 말이야. 그리고 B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해라 라는 질문이에요. 자, 천천히 써볼 건데 P는 이거 알파하고 베타 여기 값이 뭔지 아는 거고 A의 5제곱은 이따가 내가 규칙을 찾아볼 거고 근데 B는 어떤 행렬인지. 여러분 행렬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단순하게 그냥 뭐 2 곱하기 2 행렬일 거야, 2 곱하기 1 행렬일 거야 이렇게만 생각하면 안 돼. 그냥 어떤 거냐, P는 2 곱하기 2 행렬인데 A의 5제곱을 하더라도 어차피 얘는 2 곱하기 2 행렬이 될 거고 이 B는 어떤 행렬인지 나는 몰라. 근데 우린 이건 알아. 일단은 요 두 놈이 같아야지만 행렬의 곱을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 결과로 나오는 것이 누구냐. 요래끼. 색깔 안 바뀌었어. 요래끼. 요래끼가 그 결과로 나올 건데 그 결과는 어차피 2 곱하기 2니까 아하, 그럼 행렬 B도 그냥 2 곱하기 2 행렬이겠구나. 2행 1열이겠구나. 어때? 네. 그냥 그 얘기야. 그럼 그렇게 왔고 뭐 선생님은 굳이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그냥 뭐 굳이 2x2 이렇게 하지 않을게요. 예, 뭐, 네. 교수님들은 2x2 뭐 이렇게 하긴 하지만 선생님은 그냥 그런 거 안 쓴다. 자, 2 곱하기 2 행렬. 자, 4 곱하기 4분의 3. 자, 그럼 A 제곱 쓸 건데 아마 눈치 빠른 친구들은 규칙이 보일 거야. 그래서 첫 번째 계산할 때 그냥 무작정 계산하지 말고 한번 구조를 생각하면서 계산해 보면 규칙이 금방 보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곱할 건데 잘 봐. 4분의 3을 두 번 곱했다. 16분의 9라고 쓰지 말고 4분의 3의 제곱이라고 쓸 건데 그 다음 거 잘 봐봐. 0 곱해지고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어차피 0이야. 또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둘 다 0이야. 그리고 또 봐. 0, 0, 0이야. 0 됐고 4분의 3만 두 번 곱해지는 걸로 딱 남죠.
근데 요 정도까지 오면은 굳이 세제곱을 우리가 할 필요는 없잖아. 이렇게 구조를 생각하면서 만약에 곱해준다라고 한다면. 그럼 여기에서 A의 5제곱으로 다이렉트로 가는 거죠. 선생님, 그럼 A의 5제곱은요. 그냥 4분의 3의 5제곱에다가 0에다가 0에다가 4분의 3의 5제곱이다. 그냥 이렇게 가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B행렬은 우리가 무엇인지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A, B, C, D라고 써놓는 거야. 그리고 알파하고 베타는 이미 이 직선식을 통해서 구해봐야 되는 거니까, 이미 구해봐야 되니까 무슨 말이야 이것도. 사실 구해놨어도 되고 그냥 구해봐도 되고요. 근데 보면 x절편을 구할 건데 선생님이 x절편은 y에 0을 집어넣으면 된단 말이야. 그럼 x는 여기서 x는 그냥 4분의 3의 5제곱에다가 이제 봐봐. 여기 y에 0이 들어가면서 지워지고 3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면 3의 6제곱 따로 쓰지 말고 그냥 4분의 3의 5제곱에다가 어디에? 여기에 곱하기 3이 된 거다라고 써버리고, 베타라는 요 놈은 4분의 3의 5제곱에다가 거꾸로 x에다 0을 집어넣는 게 이제 y절편 베타일 거니까, 아, 선생님 여기 4가 곱해졌네요. 그냥 요런 식으로 써버려. 그냥 예뻐 보이게. 그러면 식이 이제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관계식을 써볼게. P는 알파 0, 0 베타 이렇게 돼 있는 거고, A의 5제곱은 4분의 3의 5제곱 0에다가 0에다가 4분의 3의 5제곱 이렇게 돼 있는 게 바로 A의 5제곱이고, 이 B라는 행렬은 아직 뭔지 우리가 몰라. 그래서 비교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할 건데 곱하기 곱하기. 그럼 A 곱하기 4분의 3의 5제곱이, 자 봐봐. 이렇게 이렇게 곱한 놈이 요 떼기 알파를 말하게 될 거야. 그러면 요 알파는 어떻게 되는 거냐? 구했잖아. 4분의 3의 5제곱. 그치? 4분의 3의 5제곱 곱하기 3. 그러면 A가 3이라는 게 바로 쉽게 보인다고. 이렇게 계산하는 말이야. 그다음 봐봐. 이제 얘하고 얘를 곱할 거야. 그러면 4분의 3의 5제곱에다가 B를 곱한 거고, 이렇게 곱한 거야. 그 다음에 여기 곱하기 0이 0 됐으니까 그러면 4분의 3의 5제곱 곱하기 B는 여기에서는 0인 거죠. 그럼 B 값이 0이겠지. 자, 또 마찬가지로 요 놈하고 요 놈이란 말이야. <clears throat> 0, 요 놈. 아, 그럼 선생님 4분의 3의 5제곱 곱하기 C를 하면 그게 바로 이 자리 0이네요. 이렇게 비교가 된다고 그냥.
원래 예전에는 우리가 이거 풀 때, 이런 거 풀 때 막 그 뭐 역행렬을 곱해서 풀고 이제 그런 계산들 실제로 막 재밌게 했었거든요. 근데 어차피 역행렬은 아니니까 이제. 자, 빰, 자, 빰, 빰, 0, 그다음 요놈. 그러면 4분의 3의 5제곱 곱하기 d. 이것이 베타. 근데 베타는 뭔데? 4분의 3의 5제곱 곱하기 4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하나씩 찾아보면 A는 3, B는 0, C도 0, D는 4 이렇게 B행렬이 마무리가 되고, 자, B행렬에 있는 모든 성분의 합은 얼마가 되겠다? 네, 7이라는 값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